제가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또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또 주님 주시는 겸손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말씀의 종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성경을 붙잡고 성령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대언할 수 있도록, 이 강단에서 바르게 대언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해 주실 거죠? 아멘. 감사합니다. 제가 토론토 대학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낙스 칼리지에 토마스 롱이라는 유명한 설교학자가 와서 컨퍼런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21세기 최고의 설교학자인데요. 그 컨퍼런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교회는 매주 최고의 설교자를 모셔다가 설교를 듣는 교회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매주 최고의 설교자를 모셔다 설교를 들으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교회 같은데 그런 교회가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교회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토마스 롱 교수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설교자도 인간인지라 삶의 up down이 있다는 거예요. 삶이 이렇게 오르막으로 올라갈 때도 있지만 또 내리막으로 내려갈 때가 있다는 거죠. 또 설교자도 인간인지라 영혼의 up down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이 이렇게 하나님께 고양될 때도 있지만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침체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설교자의 up down은 설교에 반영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 설교자의 up down을 통해서 크리스찬의 삶의 현실을 보게 된다, 그런 얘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항상 up up 할 수는 없잖아요. 항상 충만 충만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때로는 하나님 믿는 우리들도 다운될 때가 있잖아요. 또 침체될 때가 있잖아요. 우울할 때가 있잖아요. 고갈될 때가 있잖아요. 성경의 인물들도 그렇잖아요. 기도의 용사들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토마스 롱 교수는 이 설교자의 up down을 통해서, 설교의 up down을 통해서 성도들은 크리스찬의 삶의 현실을 보게 되고 그 현실을 뛰어넘는 변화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매주 최고의 설교자가 와서 설교를 하게 되면 그 소중한 은혜를 놓치기 때문에 불행한 교회다, 그런 말입니다.
저는 우리 본한인교회를 절대로 불행한 교회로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자리에서 매주 최고의 설교를 절대 할 수 없거든요. 물론 제가 최대한 정성을 다해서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기도 가운데 말씀을 선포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의 설교에도 어쩔 수 없이 저의 연약함이 들어갑니다. 저의 죄악됨이 들어가고 저의 상처와 아픔과 눈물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저의 인간적 한계를 뛰어넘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매주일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저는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의 삶 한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의 영적인 여정 속으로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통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도 처음 설교를 하면서 말씀 앞에 헌신하는 의미로 한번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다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른손에 한번 이렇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없으신 분은 오른손만 이렇게 드시고요. 한번 말씀 앞에서 우리가 재헌신하는 마음으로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길입니다. 말씀이 진리입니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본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 말씀에 놀라운 부흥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모세의 일생을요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40년은 이집트에서 왕자로 살았죠. 두 번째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0년은 또 다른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살았습니다. 영어로 하면요, 첫 번째 40년 동안에는 모세가 I'm somebody 하면서 살았어요. 나는 이집트의 왕자야, 나는 특별해, 나는 대단해, 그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40년은요, 살인을 하고 쫓겨와서 미디안 광야에 살면서 장인의 양을 치면서 정말 더러운 양들과 뒹굴고 더러운 양똥을 만지면서 하찮은 삶을 살았죠. 무명의 삶을 살았죠. 그때 모세의 고백은 I'm nobody, 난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고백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다음에 모세의 삶이 God's body로 바뀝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죠. 하나님의 몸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도자로, 지팡이로 살게 됩니다. 이 somebody, nobody, God's body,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쓰시는 하나의 기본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걸어갈 인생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I'm somebody, 난 특별해, 나는 대단해 하면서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 지식을 의지하고 자기 능력을 의지하고 자기 경험을 의지한다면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들을 내려놓고 I'm nobody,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 쓰임을 받죠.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을 보십시오. 다 이 노바디라는 광야를 통과한 다음에 쓰임을 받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 뭐라고 고백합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 고백 다음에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이 고백 다음에 예수를 따라가게 되죠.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앞이 보이지 않고 정말 자기 몸 하나 가눌 수 없는 그런 상태의 경험을 한 다음에 하나님의 사도로 이제 사용을 받게 됩니다. 성경을 봐도 그렇고요, 교회 역사를 봐도 그렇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쓰실 때는 먼저 그 사람을 노바디로 만듭니다. 노바디라는 광야를 통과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을 God's body로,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셔서 사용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려면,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누리려면 노바디의 경험을 해야 되고, 그 노바디의 경험을 통해서 God's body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노바디가 된다는 것은 참 쉽지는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많이 아픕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깊은 질병의 고통 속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노바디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죠. 어떤 분들은 자녀의 아픔을 통해서, 자녀의 어려움을 통해서 노바디가 되는 그런 경험을 합니다. 또 여기 계신 우리 시니어들은 은퇴 이후에 아, 내가 노바디가 됐구나, 그런 경험을 하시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민자들은 이민을 통해서 이 노바디의 경험을 합니다. 내가 한국에서는 I'm somebody 하고 살았는데 캐나다에 와서는 I'm nobody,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노바디의 경험은 아픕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노바디의 광야를 통과한 다음에 우리를 God's body, 하나님의 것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God's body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것이 되었을 때 진정한 평화를 맛보게 되죠. 노바디가 아프지만, 노바디 경험이 아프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됐을 때, God's body가 됐을 때 새로운 삶의 차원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내 생각을 의지하고 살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지금까지는 내 감정에 붙잡혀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내 경험을 의지하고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두는 삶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기 시작하죠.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안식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주님의 안으로 들어가는 주님의 사람이 되는 그 깊은 평화를 맛보게 됩니다. 저는 모세에게 임한 이 놀라운 과정이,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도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요, 모세가 바로 노바디에서 God's body로 인생의 대전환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모세 인생에서 아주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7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백성들의 고통을 보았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근심을 알고 있다 말씀하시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한번 여러분 가만히 이 진리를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고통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부르짖음을 듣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근심을 알고 계신다. 한번 가만히 이렇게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단순한 진리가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내가 홀로 외로워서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힘들어할 때, 아, 하나님이 아시지. 이걸 깊이 묵상하게 되면 놀라운 힘이 생깁니다. 사람들의 오해를 받아서 억울하고 답답할 때도 주님이 아시지. 이걸 깊이 묵상하게 되면 많은 위로가 됩니다.
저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의 음성을 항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고통을 안다. 내가 네 근심을 안다. 이 주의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행동하신다는 겁니다. 8절을 보십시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 백성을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내려가셔서 그들을 건져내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행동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만히 이렇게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항상 행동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과 역사 속에 내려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간섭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속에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해방하시는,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대학에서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 신앙은 역사와 항상 연결될 때 건강한 신앙으로 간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들은 고통받는 역사를 늘 잊지 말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특별히 역사를 바라보면서 항상 희망적으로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보고 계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을 위해서 그냥 역사를 보고만 계신 분이 아닙니다. 보고 계신 하나님은 내려오십니다. 행동하시고 간섭하시고 개입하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항상 들어오셔서 개입하시고 행동하십니다. 그리고 인간의 역사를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로 끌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역사 속에서 아무리 인간의 절망이 나타나고 인간의 부패가 나타나고 인간의 실패가 나타나도 결국 행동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하나님 나라로 반드시 끌고 갈 것이다. 저는 굳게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한 하나님의 승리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되돌릴 수 없는 확정된 승리입니다. 결국 역사는 아무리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결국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향해서 갈 것입니다. 역사의 끝은 희망입니다. 역사의 끝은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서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어떤 우여곡절이 찾아오든, 어떤 천신만고가 찾아오든 결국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끝은 승리로 끝나게 되죠. 중간에 무슨 과정이 있든지 간에 결국 끝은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끝이 승리면 다 승리죠. 끝이 희망이면 다 승리입니다. 끝이 승리이기 때문에, 끝이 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9절 10절을 보십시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라. 이제 하나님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가라 말씀하시죠. 또 10절에서 내가 너를 보낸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순서를 한번 보십시오. 7절에서는 내가 보고 듣고 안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8절에서는 내가 내려가서 건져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9절에서는 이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10절에서는 내가 너를 보낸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하나님을 만나죠. 보내시는 하나님, 파송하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어떻게 보면은 7절에서 내가 안다, 8절에서 내가 내려간다, 그리고 9절에서 네가 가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쓱 책임을 회피하고 빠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나님이 아시고 행동하실 것처럼 얘기하시다 갑자기 쓱 빠지시는 느낌이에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이 백성들의 고통을 보시고 아시고 행동하시지만 하나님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요? 모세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죠. 출애굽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해방의 역사를 모세를 통해서 하시겠다. 모세를 대행자로 삼아서 모세를 파송해서 그 일을 하시겠다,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아주 중요한 방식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 하늘 위에서 천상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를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눈물과 아픔과 갈등의 역사를 항상 관심을 가지고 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가만히 보시지만 않고요, 실질적으로 행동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역사 속에 들어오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incarnation, 성육신해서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행동하시는데 그것을 누굴 통해서 하신다고요? 부르심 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거죠. 직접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보시는 하나님, 행동하시는 하나님, 보내시는 하나님. 이것이 창조부터 종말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본 공식입니다. 하나님 바로 이 순서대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고통의 역사를 보시고 하나님 행동하시고 그 행동의 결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보내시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를 바꿔가시고 구원과 해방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하나님 보내시는 존재들은 누굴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잖아요. 에클레시아가 뭡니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은 교회를 보내시는 겁니다. 역사를 보시고 역사 속에 행동하시는 하나님은 에클레시아, 교회를 보내셔서 당신의 구원과 해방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에클레시아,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도 아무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지? 아닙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보내셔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보시고 행동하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세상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지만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역사를 항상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의 반응과 순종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교회들은 항상 깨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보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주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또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대행자로 모세를 보내시는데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11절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가 뭐라고 말하죠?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나는 이 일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 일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엄청난 일을 감당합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세는 망설이게 됩니다. 이런 모세를 향해서 12절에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우리 11절, 12절을 보십시오. 우리 12절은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지금 모세는 과거에 발목 잡혀서 앞으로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묶여서 미래를 향해서 가지 못합니다. 그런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과거에 붙잡혀 있는 모세를 향해서 미래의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큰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 넌 누구야? 말씀하지 않고요. 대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무슨 말이에요? 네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지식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야. 네 경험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야. 네 능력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함께 함으로 일을 하는 거야. 그러므로 네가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러면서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라 미래의 약속을 주십니다. 제가 본 한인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고서 부임이 점점 가까우니까 마음이 두렵더라고요. 불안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안에 한 가지 질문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 질문이 바로 뭐였냐면 오늘 모세가 던진 질문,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몇 달 동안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이 계속 나왔어요. 내가 누구이기에 존경하는 한석현 목사님의 뒤를 이어서 본교회 담임 목사가 될 수 있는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수많은 본한인교회 영혼들의 목자가 될 수 있겠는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중요한 시기에 본 한인교회라는 큰 배의 키를 잡을 수 있겠는가? 이 질문이 계속 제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던지고 또 던지면서 저는 많이 자신에 대해서 절망했습니다. 또 많이 좌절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 주시는 응답을 받기 원했어요. 하나님 주시는 확신을 받기 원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야, 너 옛날에도 잘했으니까 이번에도 잘할 거야, 이렇게 좀 확신해 시켜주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고 내가 너에게 능력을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너 잘할 수 있어, 이런 확신을 받기 원했어요. 근데 몇 달을 이 질문을 갖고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아무 대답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끝에 와서 하나님이 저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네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 안에 계속해서 머물기를 원한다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 안에 계속해서 머물면서 자기 포기와 자기 좌절과 자기 절망의 상태에서 나를 유지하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계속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이 질문을 던지는 한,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던지는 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사역이 끝나는 날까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본 한인교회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내가 능력을 주고 지혜를 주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계속 붙잡고 끝까지 붙잡고 나간다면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저는 동시에 이 음성은 우리 공동체 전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던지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끝까지 붙잡고 나가길 원하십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철저한 자기 좌절과 자기 포기와 자기 절망의 상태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상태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던지는 그 순간순간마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한번 우리 자신을 깊이 한번 이 말씀 앞에서 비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이 살아있습니까?
어쩌면 어느 순간부터 우리 마음속에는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신에 어떤 질문이 들어왔죠? 내가 누군데? 이런 질문이 들어온 거예요. 내가 누군데 나를 무시하지? 내가 누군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지? 이 질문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라는 질문이 점점 우리에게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이 고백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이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대로 찬양팀으로 섬기면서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슴 깊은 곳에서 내가 누구이기에 이 거룩한 예배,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는가? 내가 누구이기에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는가? 이 질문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봉사하고 섬기면서 어느 순간부터 나는 늘 그 자리에 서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내가 누구이기에 이 거룩한 직분을 맡고 있는가? 이 질문이 서서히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한다는 것은 우리 영혼이 점점 무디어져 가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모세에게 주신 말씀, 내가 누구이기에, 이 질문을 우리가 끊임없이 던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끝까지 던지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자기 좌절과 자기 포기와 자기 절망 속에 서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약속하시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